아, 됐어. 와, <laughs> 뭐야.
내가 졌다.
아니 뭐 이렇게까지 해서 재료 얻어 가야 되는 거예요? 이게 다 에스지 이십오가 터져서 그래. 아이, 세계 최강의 빵꾸 똥꾸집? 아이, 오늘부터 난 엘펭귄 바스 이 세야? 여러가지 빵이 있어요. 빵은 구경하시거나 가져가셔도 돼요. 돈만 낸다면 말이죠. 여기 점장은 열아홉 살 여고생이에요. 세계 최연소 빵집 점장이죠. 이게 문이 아니었던 거야. 칼빵. <laughs> 빵 이름 붙은 거면 다 빵이냐고. 감빵, 주빵, 띠띠빵빵, N빵.
나는야 마스터 파티셰 펭귄 버스 이 점 팔구이 세. 오늘은 초콜릿을 만들어 볼 거예요.
십구 세 여고생.
초콜릿을 만드는 이유는 바로 제가 좋아하는 보이에게 초콜릿을 주기 위해서죠. 좋아하는 보이가 누구냐고 묻는다면 사실 아직 안 정했어요. 하지만 언젠가 와타시를 데리러 올 보이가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아마 어서오세요 손님. 무엇을 드릴까요? 와타시노 보이가 어? 필요했어. 좋아, 엘펭귄 바스 말 잘해야 해. 멋있는 모습을 보여줘서 보이에게 초콜릿을 주는 거야.
어우. 어, 야, 야, 진짜 너무 무서워. 야, 진짜 너무 흉물이야. 야, 너무 흉물이야, 진짜. 야, 진짜 너무 무서워, 진짜. 아, 진짜 기괴해. 뭐 저런 생물체가 다 있지?
아, 보이? 여긴 어쩐 일로 온 것일까?
강도의 호흡 제일자. 이걸 왜 갑자기 나도 정신병이 도진 건가? 전설적인 전설의 쪼꼬쪼꼬 레시피를 나에게 내놔라.
초코초코? 아, 와타시노 전설적인 초콜릿 초코초코를 원하는구나, 보이. 근데 이건 왜? 설마 와타시에게 초콜릿을 선물해주기 위해서?
아, 그놈의 뽀이 좀 안 하면 안 돼?
그건 안 돼. 난 선생이고 넌 학생이야.
딴 사람한테 줄 건데요.
아,
죽었다.
이럴 수가.
아!
난 고백도 못했는데 벌써 차인 것인가? 그렇다면 와타시노 보이를 위해서 보이가 고백에 성공할 수 있도록 해야겠지.
아! 진짜 진짜 무서워.
보이, 잘 들어.
진짜 무서워.
사랑하는 사람에게 줄 초콜릿을 만들 때 레시피보다 중요한 건 그 사람을 향한 마음이야.
<laughs>
그러니까 초콜릿을 만들면서 이렇게 해봐. 見ててね。こんな感じで。ふわふわ 퓨어 퓨어 오 초콜릿 상 오이시쿠나레 기다. 잘 알았지, 보이? 자, 연습 삼아서 한번 해봐.
나중에.
좋았어, 보이. 자, 이 레시피는 이제 오마에노 것이야. 가서 유의 아이를 쟁취해.
자, 다음 재료를 한번 얻으러 가볼까? 아까 여기에 있던 사람 어디 갔지?
냐냐냐냐냐냐냐냐 냐냐냐냐냐 냐냐냐.
고양이 춤추는 거.
냥! 당신! 마침 잘 왔어요, 냥! 지금 제 몸과 제 고양이의 몸이 바뀌어서 곤란하던 참이었다, 냥. 정신을 차리고 보니 이렇게 되어 있었어요, 냥. 그치만 지금 그게 문제가 아니에요, 냥. 구름, 아니, 구름에 영혼이 들어간 내 몸이 무슨 주머니를 입안에 넣고 나무 위로 도망쳤어요, 냥. 저는 지금 고양이의 몸이라서 어떻게 할 수가 없어요, 냥.
몸이 바뀌었다는겨? 지금?
혹시 온실 구석에 있는 사다리를 들고 와주시겠어요, 냥?
여기? 아, 아 여기 있네. 빵집 갔다가 여기로 보낸 이유가 있구만. 저 빵집에서 크나큰 충격을 선사한 뒤에 저희들이 좀 심했죠? 하고 이제 이쪽으로 보내는 거야.
고맙냥. 자, 구름아, 어서 내려오라, 냥. 내 몸을 돌려받아야지, 냥.
어? 어?
<laughs>
아이아이, 머리 아파. 나 드디어 몸이 냥? 돌아왔다. 구름아, 드디어 우리 몸이 돌아왔어. 냐? 정말 고맙네. 이 아니라 고마워요. 당신이 아니었으면 전 원래대로 못 돌아왔을 거예요. 근데 무슨 일로 온실까지 오셨나요?
초콜릿을 만들 재료를 구하고 있었어요.
그렇군요. 저한테 재료라면 없을 텐데. 때마침 구름이가 물고 있던 주머니에 토핑으로 쓸만한 견과류들이 있네요. 이거라도 괜찮으시다면 받아주세요.
고양이 간식 아니야?
주머니가 방수라서 안에 견과류들도 안 젖었으니 다행이네요. 벌써 시간이 이렇게 되었네. 구름이 밥 줄 시간이라서 이만 가보도록 할게요. 바이바이.
고양이 간식 아니냐고!
구름이다 바이바이.
토핑용 견과류를 얻었다. 아, 이상한 거 보여주고 이런 거라도 보여줘서 좀 낫네. 이 사람들 현타 안 오나? 대단한 사람들이. 나 의지가 좋은 거 같아. 대단한 거 같아. 만약에 이 사람들이 언더테일의 주인공이었다면 의지로 가득해가지고 그냥 혼자서 무쌍 다 찍고 다녔을 거야. 센즈도 회피 뭐 미스 안 띄우고 그냥 원콤 냈을 듯. 이 녀석의 집이었구만. 또 난리 났다. 또 난리 났다. 벌써 또 떨어져.
무흐흐흐흐흐 하하하하.
<laughs> 뭐야 지금. <laughs> 한자 뭐야.
아하하하하하하하. 지금부터 심란한 그릇 탈취 작전을 설명하겠다.
아, 그릇. 아까 내가 빌려간 거.
무흐흐흐하하하하. 사악한 빨간 눈탱이 악마가 감히 우리들의 그릇을 탈취하였다. 이런 나쁜 사람! 코코넛같이 생겼어.
<laughs> 뭔 소리야.
그... 에헴. 어쨌든 냄비도 빼앗겼지만 지금 냄비는 중요하지 않다. 그릇의 위치를 알아오는 자에게는 특별히 포상 휴가를 주겠다.
뭐 놀이 같은 거야?
어... 뭐 필요한 거 있어요?
어, 뭐야 갑자기 왜 정상적인데?
아, 젤리 있어요. 필요 없나요? 그럼 물고기는 어때요?
물고기.
이것도요? 그럼 그냥 이 상자 안에 있는 것들 중에 아무거나 가져가실래요?
근데 젤리는 괜찮았던 것 같은데.
오, 진짜요?
오케이.
그럼 햄. 작전지까지는 차를 타고 이동한다, 제군들. 나는 운전면허가 없네. <laughs> 이거 백 대 빵이야, 백 대 빵!
<laughs> 왜 혼자 난리를.
커피는 역시 에스프레소!
그릇을 어떻게 돌려줘야 할지 고민해야겠다.
에? 제 창고에 있다고요? 진짜로 여기 있네? 고마워요. 에페! 에? 나는 예 사악한 그릇이다. 너 목소리가 나랑 많이 닮아. 조용히 하거라! 난 너를 증오하고 있었다. 나에게는 꿈이 있었단 말이다. 위대한 치킨 그릇이 되는 거였지. 하지만, 하지만 너는 날 곤요날 둥지를 썼다. 그치만 너가 제일 이쁜단 말이야. 아, 조용히 하거라! 아이! 심지어 그 곤요날. 그래, 그 곤요날이 제일 문제였다. 그건 삶은 달걀이었다. 이런 인생, 이런 인생은 이제 지긋지긋해. 설마 안 돼! 그 뒤는, 그 뒤는 불량이 구덩이라고.
우냐녀 구덩이가 뭔데?
이렇게 널 잃을 순 없어. You can take me alive! 에흐.
어우, 정신없어. <laughs> 뭐였는데 도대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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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포장 봉지를 얻었다. 상자 안에 있는 아무거나 가져가라고 했으니까 젤리 물고기도 다 가져간다. 좀 아쉬운데. 폭탄을 얻었다. 연필을 얻었다. 강아지 인형을 얻었다. 컴퓨터를 얻었다. 닌텐도 스위치를 얻었다. 국자를 얻었다. 휴대폰을 얻었다. 숟가락을 얻었다. 노트북을 얻었다. 알로에 주스를 얻었다. 건전지를 얻었다. 연필깎이를 얻었다. 아이스크림을 얻었다. 치킨 골년 알을 얻었다. 에피의 상자 전체를 주머니에 넣었다. 두둑하구만! 초콜릿 만드는 데는 문제가 없겠어. 다음 날. <laughs> 왜, 왜, 왜 이러고 있는데? 싫다는 거냐고.
빠바바바바바밤 빠바바바바바밤 빠바밤 빰빰 빠바밤 빠바밤 빠바바바바밤 빠바바바바밤 빠바밤 빰빰 빠바밤 빠바밤 빠바.
허. 아, 성공이야? 아. <laughs> 뭐였을까요 도대체 이 정신 나간 맵은.
오, 드디어 나한테도 초콜릿이. 에흐.
어, 이런.
어, 私の 보이, 드디어 이것을 워치해주는구나.
아!
어, 보이, 마테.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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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난 차라리 문현이와 사귀겠다. 나 다시.
격리돼 있네 지금 보니까. 주인공 또 여기에 있었잖아요. 그것도 한 중간에. 지금 싸움도 그냥 뭐 아무렇지도 않게 싸워서 이겼고, 뭐 미믹한테 잡아먹히든 뭐 편의점이 터지든 어? 뭐 상관이 없어. 그냥 오로지 초콜릿 만들 재료만 구하면 돼. 제정신이 아니라는 소리지. 재밌었네요. 재밌었습니다. 이번에도 또 희한하게 참, 이 참 희한한 맵을 만들어 오셨군요. 예.